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생존기 용어를 정리해드리고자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그럼 본격적으로 진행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븐나이츠 요즘에 생존기가 정말로 많아졌죠. 그래서 아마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저도 한번 실수를 한 만큼 이번 시간을 통해서 정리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데미지 감소입니다. 자신에게 들어오는 피해를 일정량 감소시키는 건데 니나를 예로 들자면 40% 감소가 돼서 들어옵니다. 문제라면 관통에는 데미지가 감소가 되지 않기 때문에 요즘에는 그리 좋은 생존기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두 번째는 모든 피해 면역입니다. 모든 물리 피해를 0으로 만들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은 생존기입니다. 하지만 관통 효과에는 적용이 되지 않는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반사피해, 일명 반사댕감입니다. 자신에게 들어오는 피해를 일정량 감소시키고 감소된 피해량만큼 피해를 되돌려주는 효과로 고정 데미지는 뚫리지만 데미지 감소와 달리 관통에는 뚫리지 않아서 최상급 생존기라고 보시면 되고, 거기에 겔리두스 축복 장신구와 매우 큰 시너지를 보여주고 있어 제이브 같은 영웅은 축복을 껴주면 계란맞은 생존력을 얻게 됩니다. 네 번째는 경감입니다. 고정 피해는 뚫리지만 관통에는 뚫리지 않아 매우 좋은 생존기이지만 반사 피해와 달리 겔리두스 축복과는 시너지가 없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플라튼 같은 영웅들을 보면 보통 축복이 아닌 권능을 사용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반격태세입니다. 경감 효과를 추가로 20% 더 부여하고 모든 피해에 대해 2의 공격 및 1턴감을 시키는 반격기입니다. 누디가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생존기이죠. 여섯 번째는 권능입니다. 자신의 생명을 이상의 피해를 입었을 때 생명력 1로 1에 생존할 수 있는 생존기로 요즘처럼 한방에 죽을 수 있는 상황 속에서 필수로 필요로 해지는 옵션이며, 스파이크와 아킬라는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고 추가적으로 피도 회복합니다. 일곱 번째는 축복, 일명 채생브레이크입니다. 자신이 받는 피해 1회가 자신의 최대 생명력의 일정 퍼센트를 이상 넘지 못하게 하는 생존기로 반사댕감과 시너지가 좋고 1회당 허용되는 피해량이 낮을수록 보호막과의 시너지도 좋습니다. 여덟 번째는 보호막입니다. 무조건적으로 특정량만큼 보호막을 얻고 보호막이 다 닳거나 보호막 제거 스킬을 맞기 전까지는 보호막이 대신 피해를 입어주기 때문에 괜찮은 생존기 중에 하나입니다. 아홉 번째는 막기입니다. 들어오는 피해를 무조건적으로 50% 감소시키는 효과로 채생브레이크 옵션이 생기면서 인기가 많아진 옵션입니다.
참고로 생추됨으로 인한 피해는 막기로 감소가 되지 않는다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10번째는 불사입니다. 생명력 1로 특정 턴간 생존하는 좀비기로 어떤 데미지를 입어도 죽지 않지만 문제는 이로운 버프 또는 해당되는 턴감을 맞게 되면 바로 죽게 되고 거기에 태호 같은 불사가 아닌 이상 상태 이상 공격에 취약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11번째는 피해 무효화입니다. 자신에게 들어오는 모든 피해를 특정 횟수 동안 무시하는 효과로 어떤 공격으로도 뚫을 수 없습니다. 참고로 무효화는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타격 횟수만큼 무효화가 차감되는 타격 횟수 무효화와 스킬의 피해 횟수만큼 차감되는 무효화로 나뉘어집니다. 12번째는 은신입니다. 특정 턴 동안 5인 공격에 대한 50% 감소가 적용되며 상태 이상 면역이 추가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거기에 모든 기본 공격을 맞지 않는 생존기인데 하지만 관통에 뚫린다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13번째는 위장입니다. 은신의 상위 버전으로 은신과 동일한 생존기지만 상태 이상 면역이 없고 대신 유지시간 동안 모든 피해가 빗나가며 자신의 모든 공격에 치명타가 적용됩니다. 이 은신을 뚫기 위해서는 빗나감에도 데미지를 입히는 급속 공격이 필요합니다. 14번째는 기민함입니다. 피해를 입을 때 1회 외에는 모두 빗나감이 적용되는 생존기입니다. 이 때문에 무효화 또는 축복과 시너지가 좋습니다. 빗나감이기에 급속 공격에는 취약하다는 단점은 있죠. 마지막 생존기는 광기입니다. 일정 턴 동안 반사 피해와 상태 이상 면역이 되고 받는 모든 피해에 빗나감이 적용되는 생존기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좋은 생존기인데 문제는 직사 추뎀에 취약하기 때문에 반드시 잠재 능력으로 커버를 해줘야 되고 빗나간 개념이라서 급속 공격에는 취약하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세븐나이츠에 있는 생존기를 정리해드렸는데요. 정말 많아진 것 같아요. 저도 진짜 헷갈리는 부분인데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한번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